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학년 이동은입니다. 본격적으로 제 발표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에게 5초의 시간을 드릴 테니까 지금 제가 보여드릴 세 가지 그래프의 공통점을 찾아주세요. 미추홀외국어고등학교 면접 보면서 들어오셨고 중학생분들도 곧 면접을 볼 예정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다 5초가 아니어도 3초 만에 쉽게 수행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5, 4, 3, 2, 1. 혹시 공통점 찾으신 분 손 들어주세요. 바로 발견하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생애주기의 소득곡선, 사랑의 정도 변화, 관계의 친밀도 변화를 나타내는 각각의 그래프는 0에서 출발하여 0에서 끝을 맺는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소득은 서서히 증가하다가 죽음을 맞이하면서 0에 수렴하고, 사랑은 무해 상태에서 시작하여 점점 그 정도가 커지다가 마찬가지로 헤어짐 혹은 삶의 마무리 단계에서 0으로 돌아갑니다. 관계 맺음은 만남과 헤어짐의 연속으로 사랑과 유사한 속성을 띠죠. 지금 제가 보여드렸던 세 그래프는 저와 같은 문과생은 보기만 해도 진절머리가 나는 복잡한 수학 공식을 담은 그래프가 아니라 우리의 인생을 담은 그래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은 돈을 많이 벌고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수많은 것들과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 것이라고 말하고 저도 이 말에 굉장히 동의합니다. 인생을 구성하는 소득, 사랑, 그리고 관계가 모두 0에서 0으로 돌아오는 것이라면 인간 존재 또한 0에서 0으로 돌아오는 단순한 존재가 아닐까요? 이렇게 보면 인간은 0과 0 사이에서 살아가고 또 경쟁합니다. 여기서 궁금증 하나가 생깁니다. 과제, 대학, 취업, 노후 준비까지 어느 하나 쉬운 것이 없는 현대사회를 견뎌내기에 급급한 우리가 과연 이렇게 지금처럼 열심히 살아야 할까요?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지금처럼 노력하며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여러분의 인생을 더 빛나게 합니다. 여러분은 매일 이곳을 살아갑니다. 우리가 지금 발을 디디고 앉아 계시네요. 여러분이 지금 발을 디디고 앉아 계시는 이곳은 0에서 출발하여 0으로 되돌아오는 길목이자 언젠가는 결승선에 닿는 유동성 있는 존재입니다. 어차피 살면서 단 한 번 거칠 우리의 이곳에서 0에 안주하며 살아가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이곳이기에 시작점이자 종착지인 0에서 최대한 멀리 떨어져 보는 것이 더 가치 있고 소중한 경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미추홀 외국어고등학교 2학년 학생이시면 굉장히 공감하실 시예요. 왜냐하면 문학 시간에 배웠잖아요. 시험범위기도 했고. 흙으로 빚어진 사과를 먹는다. 흙에서 멀리 도망쳐 보려다 흙으로 돌아가고 마는 사과를 먹는다. 생명순환의 원리를 담고 있다는 이 시는 제게 조금 다른 의미를 주었습니다.
0에서 벗어나는 것, 0에서 벗어난 이곳을 살아가는 과정은 시련의 연속임이 분명합니다. 매일 쏟아지는 과제에 짓눌려 살아가는 우리, 고입, 대입, 그리고 취업을 준비하며 항상 다른 이들과 경쟁하는 우리. 시의 사과가 중력을 극복해야 흙에서 멀리 도망칠 수 있는 것처럼 영의 위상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동력이 요구됩니다. 면학은 집중이다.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는 쉬는 시간마다 5분 공부를 하면 된다. 너무나 당연히 알고 있는 사실이죠. 하지만 진짜 이렇게 하면 달라질까 하는 의문점과 약간의 귀찮음으로 실천하지 못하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것들을 이루어냈을 때의 성취감은 여러분의 상상 그 이상일 것입니다. 저도 그렇듯이 여러분도 여러분의 이곳에서 여러분만의 인생 철학을 지니고 계실 겁니다. 인생 철학의 사전적 의미에 잠시 집중해 주세요. 인생에 대해서 가지는 실천적인 태도, 개인의 인생관을 기초로 하여 인생의 의의, 가치, 목적 따위를 연구하는 철학. 첫 번째 정의의 실천적 태도는 곧 무언가를 성취하기 위한 노력을 기반으로 하는 요소이며, 이는 두 번째 정의의 인생의 의, 가치, 목적과도 동일시됩니다. 결론적으로 0에서 0으로 가는 삶의 전 과정에서 인간에게 성공은 멀어져 보는 행동에서 발원하기 때문에 원점으로 돌아오는 삶임에도 노력은 빛나는 것이겠죠. 밤도 새보고 10시간 넘게 앉아서 공부도 해보고 놀 때는 또 열심히 노는 동안 저는 0에서 이곳까지 왔고 여러분도 지금 여러분의 이곳에 살고 계실 겁니다. 아직 0에 안주하며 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무언가 바뀌어야 한다는 일념으로 열심히 노력하며 살아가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0에서 0으로 돌아가는 삶, 결국 남들보다 얼마나 더 많이 가지느냐, 더 높이 올라가느냐는 큰 의미를 가지지 못합니다. 이곳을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스스로 그려가는 자신의 인생이 가장 가치 있는 것이겠죠. 여러분의 삶의 그래프는 어떤 그림을 그려가고 있나요? 혹시 처음과 같은 그래프를 그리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여러분들만의 인생 그래프를 그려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머물고 있는 이곳의 의미는 어느 의미일까 고민해보세요. 지금까지 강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